정말 한순간도 후회 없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가진 돈은 일억 분, 원룸 전세를 벗어난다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가 키워주셨습니다. 배 아파 낳은 자식보다 본인이 더 소중한 부모에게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나서 맨 처음 말한 단어가 엄마가 아니라 할머니였습니다. 저를 키워준 할머니에게 이제 보답할 차례인 것 같습니다. 전액 장학금을 받아가며 사 년 내내 휴식 없이 알바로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졸업 후 이제는 숨 좀 트이려나 했더니 대학 졸업과 동시에 집에 빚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때부터 뒤도 안 돌아보고 밤낮 없이 쓰리잡을 뛰었습니다. 공장 알바, 막노동, 이십 대에 안 해본 게 없었어요. 돈이 들어오자마자 데이트하는 친구들과 달리 식비, 월세, 대출, 빚 나갈 것부터 계산하는 제 모습이 구차했습니다. 햇빛 한 점 안 들어오는 월 십오만 원짜리 지하 고시원 생활. 그러다 난 왜 이렇게 살아야지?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이래서 한탄 저래서 한탄, 하지만 달라지는 게 없었어요. 집 나간 아버지가 집안의 돈을 다 날리며 빚을 만들었고 아빠 얼굴 몇 번 못 본 아들이 이 악물고 빚을 갚으며 디스크가 생겼더라도 할머니한테 말할 수 없었어요. 걱정시키지 말자. 내가 좀 더 참자. 그저 빨리 성공해야겠다. 그게 효도다 생각했습니다. 그때부터 유튜브에 막연하게 잘 사는 법, 돈 많이 버는 법을 검색했어요. 그러나 지금이 내 집 마련하기 좋은 시기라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마음이 생겼습니다. 집이라는 목표가 생기는 순간 각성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월급의 팔십 퍼센트를 저축하기 시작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부동산도 들어가 보고 집도 보면서 엑셀에 그동안 봤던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니 뿌듯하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힘들어도 인생은 독고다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중대사를 스스로 결정하고 해결했어요. 그게 당연한 환경에서 자랐으니까요. 그동안 제일 힘들었던 건 주변에 물어볼 어른이 없을 때였어요. 내가 맞게 가고 있는지 확인받고 싶은데 주변에서는 왜 그렇게까지 열심히 사냐 말리기만 합니다. 매일 아침 하나뿐인 손자 잘 되게 해달라고 비시는 할머니의 유일한 바람이 제가 잘 자리 잡는 거라고 하세요. 나는 잘 살 수 있으니까 할머니 잘 될 걱정만 하고 사세요. 너스레를 떨지만 팔십이 넘으신 할머니는 시간이 많지 않으십니다. 얼른 온전한 집을 구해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동안 고생했다. 앞으로 잘 될 거야 라는 한마디만 해주셔도 저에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삼십 대 싱글남, 싱글이신 분이시고요. 이분이 일단 첫 번째, 모은 돈이 일억, 여기에 대출 삼억을 얹어서 살 수 있는 집들을 찾아봤습니다. 저는 나중에 팔 것까지 생각해서 인프라와 환경을 가장 우선시하는데요. 제가 가치 있는 물건을 잘 찾은 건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서울 준상급지 십 평대 아파트, 서울 외곽이나 경기도 이십 평대 아파트, 이 둘 중에 환금성까지 고려했을 때 어떤 집을 사는 게 좋은 선택일까요? 네, 세 번째요. 네, 아직도 부동산으로 개천에서 용날 수 있을까요? 지방에서 아무것도 없이 올라와 살다 보니 남들과 시작부터 너무 다르구나 느낍니다. 겉으로는 자신 있는 척해도 너무 두려워요. 잘 살고 싶습니다. 이런 저도 할 수 있을까요? 총 세 가지 질문을 주셨고요. 부동산으로 육천만 원 정도 있으시고요. 코인, 청약, 그리고 현금까지 다 합치면은 일억 삼백만 원 정도 순자산 있으신 거고요. 월 소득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 월 지출이 지금 다 쓴 거예요? 월 지출? 오십사만 원? 월 지출 오십사만 원이에요? 그것도 주거비가 삼십오만 원이면 실제로는 한 이십만 원밖에 안 쓰는 거야?
진짜
식비 다 포함해서 식비 뭐 다 친구 모임 만 원 다 합해서 이십만 원밖에 안 써요?
친구들 모임 만 원. <laughs>
거의 이백만 원 정도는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넘죠.
네. 밥을, 밥을 어떻게?
와, 어마어마하네요. 식비 한 달에 십만 원 나오면은 진짜 뭘 먹고 사는 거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나왔으면 좋겠다, 밥이.
음, 저축률이 높으니까 이 정도면은 충분히 그 삼억 정도는 내가 이제 월 원리금으로 감당이 가능하겠다.
예.
그래서 한 사억대 정도 되는 그런 물건들을 계속 이제 살펴보신 것 같아요.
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뚜기님.
제 사연을 보다 보니까 식비 십만 원이 제가 쓰면서도 말이 안 돼서 이것 때문에 좀 금액을 일단 그렇게 쓰긴 썼는데 십만 원보단 더 먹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더 먹어야 돼. 회사에서 좀 밥 줘요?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는 게 버릇이 들어가지고
어?
아.
이 와중에도 도시락까지 싸고 다니는 거예요?
네, 어떻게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아, 뭐야, 대단하다. 친구들 모임 만 원은 뭐야?
고삼 수능 끝나고 이렇게 장난식으로 만 원씩 모아서 일 년에 한 번 만 원씩 거둔 돈으로 술 먹거나 밥 먹거나 하자 해가지고 한 게 지금까지 이어졌어요.
어, 그 외에는 다른 뭐 모임이라든지 뭐 친구들을 만나서 이렇게 뭔가 뭐 술 한잔 한다던가 이런 거는 뭐 거의 없는 편이네요.
없앴습니다. 다. 없앤 지 한 삼, 사 년 됐습니다.
그렇게 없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대학교 졸업하고 서울에 올라와서 살다 보니까 겉으로만 놀 때 좋았던 사람들과 진짜 제가 힘들었을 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다르더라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회의감도 많이 왔던 것 같아요. 그런 상황들 겪으면서.
음, 그거를 벌써 깨달으셨다는 것도 참 <laughs> 대단하신 것 같고, 본격적으로 궁금한 거, 궁금한 거 바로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나이님 바꿔드릴게요.
네.
본인이 예산을 사억 정도로 생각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대출을 삼억 정도 일으키려고 하는 거고, 예산을 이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어요? 음, 음.
월부 이쪽을 보다 보니까 저축 금액 대비 한 반절 정도는 주담대로 해도 부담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잘 봐.
인터넷 뱅킹이나 이런 거를 제가 이전에도 전세대출 빌렸던 걸 갚고 하다 보니까 영 점 육오 퍼센트가 감면이 좀 돼서 삼 점 오 퍼센트의 주담대가 만 삼십사 세 오십 년 원리금 상환으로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아, 삼억까지가 딱 걸치는구나.
음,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 어떤 분들은 아니 돈 일억에 대출 삼억이면 대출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영끌 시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지금 본인이 스스로 설명을 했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본인 스스로가 삼억 정도의 대출은 내가 핸들링 할 수 있다는 느낌이 오죠?
네, 그리고 아직 연봉 협상도 다음 주에 있어서 더 많이 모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좋아요. 그럼 충분히 저는 가능할 것 같고요. 어디 어디 집을 어떻게 찾아본 거예요?
연하님께서 한번 영상에서 이십오 개국을 다 돌아다니신다고 하신 적이 있어요.
네.
저는 돈이 제한적이니까 한 열 개는 돌아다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돌아다니다가 막상 임장을 가보니까 환경이 너무 다른 거예요.
음.
지역마다.
그죠? 다르죠.
경기도, 네, 제 직장과 가까운 곳 아니면 경기도 점점 멀어질수록 집 구조는 갖춰지는데 제가 살고 싶은 좀 가까운 쪽은
가격이 비슷한데 다르죠. 음, 음, 음. 너무 안 좋아요. 집이 작아.
맞아요. 그나마 제가 정리했던 것 중에 동대문구에 있는 이십 년도 정도 됐고 사억 언저리에 십칠 평 정도 되는 소형 아파트였고, 그거는 저 혼자 일 인 가구 평생 살 거를 기준으로 했을 땐 너무 편해 보였습니다.
네.
바로 중학교, 초등학교 다 구성돼 있고 재개발하고 있고 너무 좋았는데, 집을 나중에 다시 팔 때도 일 인 가구를 위한 집이 아니라 삼 인, 사 인 가구를 위한 집을 다시 팔 때 더 환금성이 좋을 것 같아서 좀 이제 경기도 쪽을 찾아보다가 광명에서 대단지 기준 이십 평대 최대한 역 근처, 제 욕심이긴 하지만 혹시나 다음 사이클에 재건축을 좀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마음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찾아서 선택지를 줄이긴 했는데 기준이 안 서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어, 음. 아, 오케이. 우리 채널 보고 공부한 거예요?
네, 퇴근하고 맨날 두세 시간씩 하긴 했어요.
어, 잘했어.
잘했는데?
잘 찾았어. 본인의 경험 안에서 최선의 결과를 도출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리고 그거를 박수 쳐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음, 음.
잘했다고. 이 사연자분이 나한테 제시한 두 가지 중에 나는 철산을 살 것 같아요. 광명에 있는 걸. 그리고 그 이유도 본인이 말한 거하고 똑같아요. 주변이 바뀌냐 안 바뀌냐가 꽤 중요해요. 그리고 그게 만약에 광명이 경기도 외곽이라고 했으면은 그래도 서울이 낫다라고 말했을 거예요.
네.
근데 광명이나 이런 데는 서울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거의. 전화번호도 공이 쓰잖아. 광명께 더 좋다고 생각해요.
대, 대단하다. 말도 안 듣고.
저라면 그걸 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여기까지가 본인의 경험 안에서인 거예요.
음,
내가 도움이 돼야 되잖아. 하나 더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라면은 강서구도 볼 것 같아요.
음.
나한테 보낸 엑셀 자료 보니까 강서구도 있던데?
네, 맞아요.
네.
있었어요.
근데 그 단지 바로 옆에 단지. 거긴 세대수가 작아서 안 받나 봐.
네, 맞아요. 제가 일단 세대수 적은 거는 조금,
어. 어, 어. 그 세대수가 많이 적진 않거든요, 거기도.
네.
그리고 어차피 바로 옆에 큰 세대수 단지가 있어서 그냥 아파트 촌이잖아, 그냥 거기가. 근데 내가 느끼는 게 오뚜기님은 좋은 동네, 좋아지는 동네가 좋은가 봐요.
네.
그죠? 그, 근데 그거 되게 맞는 거야.
아, 근데 맞는 거.
그게 맞아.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으로 오뚜기님이 부동산을 부동산으로서 인식하고 있는 거야. 집을 집으로. 집을 돈 주고 사고 파는 철근, 철골, 콘크리트 구조물로 보는 게 아니고 사람이 들어가서 사는 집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결정들을 하는 거야. 난 근데 그게 답이라고 생각하거든. 집은 집인 거니까. 그래서 되게 좋은 결정을 했는데 내가 말한 이 강서구에 있는 비슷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 이거 조금 더 비싸죠. 한 이, 삼천 더 비싸. 사억 초반이거든요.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부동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파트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뭐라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네. 신축.
음, 아, 오케이. 배워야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네.
어, 직장이에요.
아,
이 주변에 전세든 매매든 월세든 이 주변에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가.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해. 그게 가격을 결정하거든. 거주도 하지만 자산으로서의 기능도 하고 있다는 걸 인정한 채로 부동산을 바라본다고 하면. 근데 강서구는 광명이나 동대문하고 다르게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일자리가 있고 그 일자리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게 제 눈에 보여요. 십 년 전부터 강서구를 봤잖아요. 임장을 하고. 기간 동안의 변화가 다 보이거든. 얼마 전에 마곡 갔다가 진짜 깜짝 놀랐거든. 나, 내가. 사람이 너무 많다. 거길 가본 것 같으니까. 거기 갔을 때 환경이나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죠? 마음에 안 들었죠? 근데 거기가 지금의 모습이 그대로 유지될 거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왜? 사람이 밀려오고 있으니까. 이게 경험하지 못한 영역인 거예요.
네,
상승장으로 전환이 되면 그 지역의 아파트들이 다른 지역의 아파트들보다 더 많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그 근처에 살아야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유난히 전세가 없어요. 강서구에 지금. 다른 데서 서울에 전세가 다 많지 않지. 근데 왜 유난히 전세가 없냐면 지금도 계속 회사들이 입주를 하고 직원들이 글로 옮겨야 돼요. 그 사람들 그 주변에서 집을 찾는 거야, 자꾸 전세집을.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시장 사이클에 의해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데 그 와중에도 지역별로 특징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제일 좋은 거는 일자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새 아파트가 들어오는 것도 물론 좋은 변화지. 환경이 깨끗해지고 사람들이 좋아하게 되니까. 근데 그거보다 더 강력한 변화는 직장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막 강서구를 띄우는 사람같이 돼버렸는데 그게 사실이야, 지금 현재. 여기까지 보면 이제 가치를 판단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가격을 봐야 되는데 가격이 비싸면 의미가 없지.
맞습니다.
근데 지금 가격이 고려해 볼 수 있는 가격이니까 본인이. 지금은 평촌 이런 데랑 뭐 삼, 사천밖에 차이가 안 나. 과연 다음 장에 어떻게 될까요? 어떤 동대문이나 광명이나 노원이나 이런 데 있는 아파트랑 강서구에 있는 아파트랑 과연 어떠, 어떨까? 가격의 격차가 지금과 비슷할까?
다를 것 같습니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 때문에 말을 하는 거예요.
네,
고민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물론 약점도 있죠. 뭐 임대 아파트가 많다거나 이런 약점도 있지만 결국에 직장 때문에 그 근처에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거는 변함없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런 게 아직은 다른 지역 대비 가격에 많이 반영이 되지 않은 것 같다.
네,
이렇게 결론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뚜기님이 할머니 모시고 할머니 나 이런 나 집 샀다? 나 이런 동네에 살 거다? 하면서 조금 더 깨끗하고 좋은 집 보여드리고 싶으면 광명을 봐도 돼. 근데 그게 아니라 어, 나는 이거 가지고 나중에 뭐 오 년 십 년 지나서 결혼하거나 할 때 그 집을 헐어서 집을 합쳐서 더 큰 집으로 가거나 해야 될 때는 나는 그쪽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네.
음.
아니면 하다못해 임대를 놓게 해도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혹시 나위님 그 말씀 중에 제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하나 있어서 그런, 거기가 되게 크게 여러 개가 묶여 있는 아파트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아, 내가 이따 끝나고 단지는 보내줄게.
단지도 어, 보내줄 거예요. 너무 디테일하게 가지마 지금.
단지는 당연히 보내주지.
음.
내가 설마 이렇게 해놓고 자 알아서 해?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아, 지금 네이버 부동산 켜놓고 보고 있었어요.
아, 어, 내가, 내가 이따 단지는 알려줄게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뭐야, 이번에 그 내가 강의하는 거 듣는다면서요.
내 집 마련 봐.
네, 이번에 바로 신청했습니다.
내가 보기에 지금 한 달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쓰는데 그 강의 큰맘 먹고 듣는, 듣는 거를 알겠어.
<gasps> 그러네. 와. 음.
내가 내가 하나 약속할 수 있는 거는 나랑 이 정도 통화하고 이 정도 본인 스스로 공부한 상태에서 그 강의를 들으면 진짜 어지간한 전문가들 뺨싸다기 후려갈길 정도가 될 거야.
기가 막히겠다. 음. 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너나님이 그때 그래서 이 아파트 나한테 얘기한 거구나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이해가 가기 시작하고 다음번에 내 집 마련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까지 본인 머릿속으로 다 그려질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질문이 하나 더 있던데 볼까요? 서울의 상급지는 아니고 제일 안 좋은 지역을 면한 정도지. 거기에 있는 열 평대랑 경기도 이십 평대랑 당연히 서울 열 평대가 나은 거예요. 물론 아파트마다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서울의 열 평대가 더 나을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본인도 임장 다녀보면은 아, 여기는 집에 들어가 있을 때만 좋겠다는 느낌이 들죠?
네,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걸 너무 느꼈어요.
근데 아마 앞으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으로 집을 구하려고 할 거예요. 심지어 뭐 저기 한남동 이런 데 팔억 정도면 살 수 있는 오피스텔들이 있거든요. 열 평대.
네.
한남동이 되게 좋은 데잖아. 팔억이면은 서울에서 이십 평대 방 세 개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돈인데, 근데도 그거 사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 왜냐면 그 한남동의 바이브가 좋은 거야. 특히 싱글인 분들. 그러니까 점점 더 이렇게 될, 될 거라는 거죠. 수요가 조금 더 접근성이 좋고 면적은 좀 작더라도 그런 데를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부동산으로 용날 수 있을까요? 이거 질문 왜 한 거예요? 근데?
요즘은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배울 수 있는 매체들이 많아졌다라는 거, 그래서 경쟁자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전처럼 이렇게 크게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표현은 힘들지 않을까 들어서 여쭤봤습니다.
음. 어, 음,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살면서 내 느끼는 게 있는데, 내가 이런 생각 한 적 있거든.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우리 회사에도 막 일 잘하고 막 인정받는 선배가 있고 또 저기서 똥차 취급 당하는 사람도 있었어. 근데 그 사람들 결국엔 비슷한 사람이야. 뭐가 차이가 나는 거냐면 마인드와 실행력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오랫동안 꾸준히 열심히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차곡차곡 쌓여서 시간이 지나면서 벌어지는 거거든요. 본인처럼 하는 사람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 부동산으로 개천에서 용이 나려면 예를 들어서 내가 백이 돼야 돼요. 백이. 그리고 정보가 엄청 늘어났어요. 옛날에는 백이 되려면은 막 책을 사서 보고 막 어디에 은둔 고수를 찾아가가지고 막 삼 일 동안 막 빌어가지고 문화로 들어가고 막 이래야 됐다고 쳐. 그때는 경쟁자가 열 명이었어. 나하고 같이 공부하던 사람이. 근데 그 중에 백이 넘는 사람이 한 명이었어요. 십분의 일이잖아요, 성공할 확률이. 근데 지금은 백은 똑같거든요.
요구되는 수준이? 그리고 유튜브라는 것 때문에 그 뭐 어디 누구 찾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유튜브만 키면 나오니까 이 경쟁자가 열 명이 아니라 만 명이 됐다고 쳐요. 그럼 이 만 명 중에 백만큼 한 사람 몇 명 정도 될까요?
똑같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전히 한 명이라고 봐요. 왜냐면 보고 안 하니까. 지금 본인 돈 들었어요? 부동산 이만큼 찾아보는데 구해줘 월부만 본 거 아니에요.
네.
그 돈 들이고 공부한 게 아니잖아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레벨까지 올라온 거야. 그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결국에 내 하기 나름이다. 그리고 강의 같은 거 듣는 이유가 본인이 내 강의 들으면 딱 그 생각 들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겠다 느낌이 빡 들 거야 아마. 근데 그렇게 레버리지 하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본인이. 이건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본인이 질문한 거는 제가 답을 다 했고, 나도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
네. 어린 시절에 할머니 손에서 크고 어렵게 자랐잖아. 본인의 이십 대가 다 고생으로 다 날아갔잖아. 그 아버지가 진 빚 갚다가 목 다쳐가지고 일 년 동안 일도 못했다며. 그거가 아쉽지 않아요?
이제는 아쉽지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게 생각해요?
작년까지만 해도 좀 많이 그랬는데 계속 안 좋게 혼자 스스로를 좀먹는다고 해야 돼요. 계속 그 원망하면서 살다 보니까 괜히 좋았을 때도 안 좋을 때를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뭘 하나 이뤘음에도 크게 만족하지 못하고 저를 계속 꾹꾹 누르는 거예요.
음,
너무 위만 보면서 살다 보니까 만족감도 없고 계속 쪼이기만 하니까 이게 몸이 아프더라고요.
음. 요즘에 본인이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제가 사연에다가도 부동산만 가지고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골대는 왼쪽인데 너무 오른쪽으로만 달리고 있는 건 아닌지, 저는 잘 모른다라는 게 베이스에 깔려 있으니까 이 마음이 좀 베이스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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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내가 겪는 어려움을, 어려움은 인류가 처음으로 겪는 어려움이 아니라고 생각해. 내가 뭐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나랑 비슷한 어려움을 겪은 사람이 있, 있다고 생각해. 그 다음에 나랑 비슷한 어려움을 가졌던 사람이 그걸 어떻게 돌파했는지를 찾아봐. 그러니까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 본인이 지금 나랑 전화통화하고 그 힘들었던 게 사라졌겠네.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싶잖아요, 이제. 그죠?
네, 맞아요.
그러면 더 열심히 할 수 있잖아. 리마인드를 해보는 거야. 복기를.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오뚜기님이 행동을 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 오뚜기님 무슨 행동했죠?
사연 쓰고 찾아보고.
어, 어. 그러니까 물어볼 수 있게 된 거잖아. 나랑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던, 나, 내가 오뚜기님이 겪었던 어려움을 내가 다 겪었어. 이게 맞나? 이 아파트 사는 게 맞나? 저게 맞나? 사보고 샀다가 망하고, 아유 잘못 샀다 이거. 이때 이거 말고 저거 샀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차곡차곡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 온 거잖아, 지난 십 년 동안. 그런 사람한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이게 십 년을 땡긴 거야 이제. 그러면서 동시에 아, 이게 맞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제 열심히 하기만 하면 되겠구나, 이러면서 마음이 정리가 되고 이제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걸 얘기해주고 싶어. 본인이 뭔가 막히면 혼자 해내지 말고 누군가 물어볼 사람을 찾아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이것도 내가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그 사람한테 물어볼 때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 가르쳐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첫 번째, 감사해 하거나 그 사람을 이용하려고 하지 말고 저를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라는 태도를 가져야 돼요. 그리고 그걸 표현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두 번째, 그게 싫다 그러면 돈을 내면 돼요. 오케이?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못해요. 감사해 하지도 않고 돈을 내려고 하지도 않아. 그러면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해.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야. 이거를 명심했으면 좋겠어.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본인 주변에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 것 같은 거야. 너무 외롭고 힘들 것 같은 거야. 그리고 그거를 그냥 계속 참은 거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 본인이. 근데 내가 그렇다고 함부로 말할 수도 없는 게, 내가 우리 오뚜기님을 책임질 수도 없어. 내가 우리 오뚜기님한테 갑자기 이제부터 너는 나랑 뭐 의형제다 해가지고 뭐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밥도 먹고 이걸 못해, 나도 사실 현실적으로. 그러면 지금 이 주어진 짧은 시간 안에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인생 조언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게 이거예요. 이거를 알면은 좋은 사람들이 많이 붙을 거야, 오뚜기님한테.
감사합니다.
네. 할머니가 이거 핸드폰을 보실 수 있나?
아니요.
아, 그럼 본인이 할머니 만나서 영상 보여드릴 수 있나?
낯간지러워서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후회한다 그러다가 할머니한테 한마디 해봐요. 후회 나중에 형 말은 들어라 이건. 어.
이 말밖에 생각이 안 나서, 그러니까 저한테 항상 못 해주셔서 미안해하셨어요, 물질적으로.
음.
저는 할머니한테 잘하면서 돈보다 더 큰 거를 받았다고 바라고 싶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못하겠어요.
음, 아니에요. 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할머, 할머니한테 이거 꼭 보여드려야 돼, 나중에. 왜냐면 본인이 할머니 보고도 이런 말을 못 할 거잖아. 그래도 해야지, 표현을 한번.
안녕하세요, 오뚜기님.
안녕하세요.
네, 정읍 분이시더라고요. 맞나요?
네, 광주랑 가깝습니다.
그래요. 저, 저희 시댁이 정읍이에요. <laughs> 정읍 분들이 되게 또 좋으시거든. <laughs> 근데 지금 사연 보니까 주변에서는 왜 이렇게 지질 궁상 떠냐 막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다면서요.
네.
근데 지금 댓글 못 보고 있죠? 난리 났어, 댓글에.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고, 너무 멋있다고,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지금 난리 났어요. 꼭 곧 지나면은 우리 여기 테이블에 같이 앉을 것 같대. <laughs> 이렇게 응원해주는 사람 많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도 또 이렇게 오뚜기님 보면서 배운 점도 많았어요. 저도 너무 많이 배웠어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아낄 수가 있지? 그리고 저 어린 나이에 빨리 깨달을 수가 있지? 물론 이걸 너무 빨리 알아서 안타까운 마음도 들긴 하지만, 그럼에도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는 오뚜기님이 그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눈물이 나면 울어도 돼.
네.
억지로 막 웃을 필요 없어요. 눈물 나면 우는 거지 뭐 억지로 막 웃을, 웃, 웃지 않아도 괜찮아. 울어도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너네님이 작가님한테 이야기해가지고 그 단지 명 알려줄 거예요. 그게 가장 궁금하죠?
네, 가져봅니다.
<laughs> 좋아요. 오늘 진짜 맛있는 거 하나 먹어요. 오늘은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스스로를 위해서 한턱 쏴. 그렇죠?
야, 형이, 형이 닭 한 마리 보내줄게.
어, 형이 보내준대. 어, 나연님이 닭 한 마리 보내준대요.
아, 난 이거 하면 할수록 돈을 써가지고. <laughs> 어.
맛있게 먹고 맥주도 한잔하고 즐기세요.
응.
알겠죠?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하나 있는데, 서울에서 제가 너무 고슴도치 같이 까칠하게 살다가
네, 네네. 너무 그래요. 하세요.
어.
음.
한 몇 개월 정도 이렇게 월부티비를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나이님이나 코코님이나 이렇게 나오시는 모든 분들이 이렇게 베푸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우.
진짜
네, 이렇게 또 바로 또 아까 너나위님께서 감사 표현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바로 적용을 해서 이렇게 또
어. <laughs>
제가 돈이 별로 없어서 바로 했습니다.
<laughs> 감사 표현을 해주는.
평소에 그런 생각 했어, 그치?
그렇죠, 그렇죠. 역시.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런 이야기 들으면 힘이 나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뚝이님, 권유리입니다. 잘 하시고 계신데 결과물이 아직 안 나왔다 보니까 내가 잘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이 길을 계속해서 갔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끊을게요.
화이팅!
그래, 다음에 다, 또 봐요.
바이바이.
예.
네, 치킨하고 단지면 기다리고 있어요.
나중에 또 봐요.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아, 나 이거 구해줘월부 하다 거덜, 거덜나겠어, 이거. 어?
아유, 왜 그래.
어.
백만장자. 네.
<laughs>
<laughs> 꼭 사연자뿐만 아니라 또 비슷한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아, 오늘 영상 너무 좋았다. 이거 꼭 내 주변에 내 친구 아니면 내 동생, 내 언니, 오빠 아니면 누구 사촌 이렇게 다 도움이 되겠다 싶은 분들께 공유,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적어줘.
네.